남자는 바다에서 스케이트보드와 함께 수영하려 했는데 갑자기 해변 위 모든 사람들이 겁에 질려 달아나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었죠. 무슨 일인지 파악하기도 전에 거대한 쓰나미가 도시를 덮쳐버렸습니다. 도망치려던 사람들은 순식간에 물살에 휩쓸려갔고 재난은 너무나 빠르게 닥쳐 쇼핑몰에서 물건을 사던 사람들은 뛰어갈 시간조차 없었는데 바닷물이 건물 전체를 침수시키며 모든 것을 파괴해나갔죠. 한 시간 후 혼란이 잠잠해졌는데 모든 것이 사라졌고 생존자들은 재빨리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갔습니다. 그 순간 토마스는 물을 통과해 탈출구를 찾아야 한다 말하자 모두가 뛰어내리기 시작한 순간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죠. 물에 뛰어든 사람들은 무참한 모습이었고 한 남성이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의 손을 잡으려는 순간 숨을 거두고 말았는데 모두가 지금 무슨 상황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던 그때 갑자기 그들 뒤에 벽이 무너지면서 그들 중 한 명이 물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재빨리 그녀를 구해냈는데 알고 보니 상어가 침수 지역으로 들어와 모든 것을 노리고 있던 것이었죠. 이곳의 공기는 숨 쉴 수조차 없었고 탈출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상어를 찾기 위해 또 다른 한 명을 보호망과 함께 안전하게 물에 보냈죠. 하지만 바다뱀들까지 보인 그때 갑자기 산소가 부족해져 숨을 쉬지 못하기 시작했고 결국 그도 세상을 떠났는데 이제 탈출할 유일한 방법은 상어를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전기 충격기로 상어를 노렸고 몇 초 후 상어를 마침내 해결한 순간 그들은 결국 안전한 탈출에 성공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구조팀까지 도착해 그들을 구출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탈출하실 건가요?